나는 출근하기 전
아침에 물 한 잔은 필수다.
구두를 신고
당당하게 나간... 아, 아 잠깐만. 아, 아.
회사에 도착하면 생겨난 업무들을
오전에 확인, 확인, 아. 배가 아파서.
점심을 먹다 보면
목표가 생긴다.
야근은 없다. 칼퇴하자.
칼퇴하자.
오늘의 할 일은 주요 이슈 확인,
프로젝트 일정 작성.
발표 자료 디자인,
내일 할 업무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보고까지.
끝! 퇴근해 보겠습니다.
퇴근해 보겠습니다. 먼저 내려가세요.
고생했다. 오늘의 나야.
내일의 전장을 위해 오늘도 배가 또... 시...
알칼리수의 부드러운 목넘김.
우리의 소화를 편안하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이온수 MEDIQUA. 당신의 하루는 어떤가요?